다음 영상에 선생님이 펀치 실력이 좋아야 한다고 하셨는데, 이거는 이제 경쟁이 우리가 심해지면서 의사들도 펀치를 잘하는 것들을 어떻게 더 보여드릴 수 있느냐를 연구하는 것 같아요. 예, 펀치 실력은 어느 정도 있으면 저는 큰 차이는 없다고 보는데, 물론 뒷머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살리느냐의 기준에서 보면은 하나라도 안 잘라 먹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지만, 심었을 때 수술 결과만 보면 5% 잘라먹나 7% 잘라먹나 큰 차이는 없다고 보는데, 그래도 1% 잘라먹는 게 훨씬 더 결과가 좋겠죠. 이런 느낌에서 얘기하는 거예요. 비슷하게 생착률 얘기를 할 때도 생착률은 다 잘라먹은 게 있다 하더라도 그거 빼놓고 다 심어서 잘 살면 생착률 100%예요. 이해가죠? 예, 하지만 결국 우리가 뽑은 것까지 다 포함해서 심었을 때를 기준으로 삼으면 많이 잘라먹으면 그만큼 비효율이 되잖아요. 그래서 펀치 과정에서 얼마나 잘라먹는지를 보는 게 의외로 생착률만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툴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비절개 수술을 잘하는 의사들은. 그래서 모낭 손실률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. 그래서 모낭 손실률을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. 펀치를 아무리 잘해도 목표로 잡은 모낭들이 100%로 다 완벽하게 채취하는 건 어렵다고 알고 있습니다. 100%를 향해서 우리가 뛰어가는 거죠. 선생님은 펀치하실 때 총 뽑은 모낭에서 잃거나 손상되는 모낭 손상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시나요? 진짜 모르겠는데 저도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. 저번 그제 수술 모낭 손실을 봤더니 1% 미만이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 수술 잘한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지금부터 랜덤으로 진짜 보죠. 손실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야겠어. 한 세 분만 볼게요. 이렇게 보면 재수술도 한번 봐봐야겠다. 재수술이면 손실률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. 자, 큰 수술 한번 볼게요. 큰 수술. 엄청 큰 수술. 큰 수술이면 당연히 험지에서도 뽑아야 되니까 손실률이 떨어져 있을 거예요. 그 중에서 제일 안 좋은 상황들. 얇을 때, 이분 얇잖아요. 얇은데 겁나 뽑아야 돼. 이러면 당연히 손실률이 나중에 떨어지겠죠. 보자. 이렇게 되게 얇은 상황 분이시죠. 이렇게, 오, 진짜 많이 뽑아야겠다. 이런 생각이 좀 들고. 직후에 보면 성함 안 가려졌으면 안 되는데. 아, 가려졌다. 봅시다. 뽑았을 때, <gasps> 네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 이분은 902개, 1301개, 1002개, 908개 이렇게 뽑았는데, 자, 902개를 했을 때는 봐봐요. 902개가 나왔대. 이거 말도 안 돼. 이거는 우리가 처음에 잘못 센 게 있을 수 있다고 했죠. 910개에서 902개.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. TR 4개, capping 4개.
했대요. 이거는 모낭 손실률을 낼 때 bias예요. 실제는 910개 펀치를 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죠. 그래서 902개를 했으면 8개를 뽑아냈겠죠. 이게 902개를 일일이 다 센 거예요. 이거는. 두 번째 1301개를 했을 때 1291개가 나왔대요. 그럼 10개 잘라 먹었죠. 이해 갔죠?
네.
예, 세 번째 1002개 했을 때 982개 났대. 그러면 14개 잘라 먹었죠. 14개. 맞나? 아니다. 18개에다가 20개 정도 잘라 먹었죠. 20개 정도. 예, 이러면 이거는 모낭 손실률이 2% 정도 되겠네. 이때가. 예. 세 번째는 908개인데 885개면 이건 몇 개야? 계산이 안 된다. 점점 험지로 갈수록 뭔가 모낭 손실률이 올라가고 있죠? 예, 막판에 거듭할수록. 근데 이 정도면 총 개수를 내보면 4060개가 나올 때 이 총을 더하면 2203개, 2205개, 3205개, 3213개, 4000. 아무튼 그렇게 높지 않죠. 2% 근방일 것 같아요. 이렇게 큰 수술 때도 그렇게 잘 하고 있죠? 예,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이렇게 손실률을 계산합니다. 그 다음에 또 어려운 수술, 재수술 넘어갑시다. 재수술. 왜 이렇게 안 떠? 아무 재수술이나 찍어볼게요. 재수술. 이런 수술이 어렵겠지. 뭐 재수술. 수술 전에 이런 상황이고, 여기 사이 메꿔야 되고, 뭐 예전에 수술한 부분이 있으니까 분명히 뒷머리도 좀 부족할 거고, 구축도 돼 있을 거고, 절개 라인도 지나가고 그러네요. 손실률 한번 보죠. 551개, 542개, 605개, 579. 우와, 이때 많이 잘라먹었다. 650, 579, 20개를 잘라먹었네. 20개를. 우와, 많이 잘라먹었다. 이때도 많이 잘라먹었네. 이때는 좀 떨어지고 있죠. 막판에 좀 회복하고 있지만, 이때면 20개, 600개에서 20개. 한 3% 남짓 되네. 재수술이니까. 예. 3% 남짓 된 것 같아요. 물론 여기까지 더하면 2% 남짓 올라가겠지만, 막판에 좀 잘했네.
2020년도 수술이네요.
2020년도 수술이네요.
네.
최근에 걸 봐야겠네. 아무튼 최근에는 어제 거는 1% 미만이었어요. 0.9로 해도 1% 미만 나올 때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 근데 이 모낭 손실률에 여기서도 함정이 있습니다. 모낭 손실률을 잴 때 우리는 total TR과 capping을 더합니다. 즉 total TR이라는 건 진짜 잘라먹은 걸 얘기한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뽑은 거에서는 partial TR 있어요. Partial TR. 좀 잘라먹은 거, 좀 잘라먹은 거. 그 다음에 capping에서도 다 뽑아내지 못하고 조금 뽑아냈는데 하나짜리 막 나와. 근데 세 개짜리를 뚫었는데 하나만 나와요. 그러면 그거는 결국 싱글이 얼마나 나왔냐의 개수를 가지고도 이건 얼마나 잘 뽑았느냐를 얘기할 수 있겠죠. 이건 제가 낸 그게 아니고요. 노블라인에서 백현우 원장님께서 이런 걸 보는 게 오히려 어떠냐, 좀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100% 공감합니다. 싱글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냈냐, 수술할 때 이 기준치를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비삭발 수술을 했는데, 비삭발 수술할 때 싱글 얼마 나왔는지도 좀 봤거든요. 근데 5%에서 10% 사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럼 꽤 많이 나온 거예요, 제 기준에서. 저는 5% 내외로 싱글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항상 그 정도로 많이 만들려고 하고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수술을 잘 하시는 분들도 20% 가까이는 만든다고 백현우 원장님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못 믿겠어요. 그거보다 더 내는 것, 덜 낼 것 같은데, 많은 선생님들이. 싱글을 어떻게 20%나 내? 5개 중 하나를 싱글을 만든다고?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하시네요. 아무튼 그 정도 수술을 해도 큰 문제는 없는데 저는 5% 미만으로 계속 줄일 생각이고 계속 줄여서 잘 나와요. 그래서 싱글을 만드는 개수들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더 상위 개념이죠. 모낭 손실률보다 더 예민하게 구는 수술들이 조금씩 더 진행되고 있다. 이 정도로 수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스스로를 좀 더 엄격하게 좀 다듬고 있는 거죠. 좋은 경쟁이라고 보고 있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모낭 손실률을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물어보시는 건 되게 괜찮고, 지금처럼 저같이 이제 어쨌나 이거를 맨날 보면서 따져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수술하시고 나서 모낭 손실을 계속 보시는 거는 본인 수술에 대해서 잘 하고 있는지를 보는 좋은 척도가 되겠습니다. 요즘에는 한 1% 내외 정도로 보시면 돼요, 저는. 네.